저는 육십일 세입니다. 과거엔 작은 중소기업에서 경리 일을 했습니다. 하지만 어느 날 사장이 저를 보며 말했습니다. 나이도 많고 속도도 느리고. 책상 위에 제 물건을 담는 동안 제 손이 미세하게 떨렸습니다. 밖으로 나오자 차가운 바람이 볼을 스쳤고 숨이 잠시 멎는 듯 했습니다. 하지만 그날 밤 저는 결심했습니다. 누군가에게 버려진 인생으로 끝내지 않겠다고 말입니다. 수첩을 펼쳐 제가 할 수 있는 일을 적었습니다. 장부 정리, 회계, 거래처 관리, 그리고 공방 사장님들, 개인 사업자들을 직접 찾아다니며 제가 장부 좀 봐드리겠습니다라고 머리를 숙였습니다. 놀랍게도 입소문은 금방 퍼졌습니다. 정확하다고, 믿을만하다고. 삼 년 뒤 저는 소규모 회계대행 회사를 차렸고 십 년 흐르자 저도 모르게 직원이 사십 명이 넘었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 직원이 말했습니다. 대표님, 새 계약 문의가 들어왔는데요. 오호전자입니다. 제가 해고당했던 바로 그 회사였습니다. 가슴이 조용히 뛰었습니다. 좋습니다. 만나보시죠. 회의실 문을 열자 은퇴를 앞둔 그 사장이 앉아 있었습니다. 그는 저를 보며 말했습니다. 어디서 많이 본 얼굴인데. 저는 웃으며 인사했습니다. 옛날에 경리로 잠깐 일했습니다. 사장은 대수롭지 않게 넘기며 말했습니다. 우리 회사 새 협력사 필요합니다. 조건 괜찮게 드릴게요. 다음 주 사장의 은퇴식 초대장이 도착했습니다. 그리고 행사장에서 사회자가 말했습니다. 올해 최고의 협력사 대표님을 소개합니다. 제 이름이 울려 퍼졌습니다. 사장의 표정은 그대로 굳어버렸습니다. 그가 떨리는 눈빛으로 물었습니다. 당신 설마 그때 그 직원입니까? 저는 미소 지었습니다. 맞습니다. 하지만 원망하지 않습니다. 덕분에 여기까지 왔습니다. 사장은 고개를 떨구며 말했습니다. 제가 잘못했습니다. 세상 참 어떻게 될지 모르는군요. 저는 조용히 대답했습니다. 누구나 넘어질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누군가를 넘어뜨린 사람은 언젠가 반드시 기억합니다. 사장은 제 손을 잡았습니다. 부디 좋은 파트너가 되어 주십시오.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. 복수는 소리내지 않고도 할 수 있었습니다. 그리고 그 순간 제 마음엔 묘한 평온과 따뜻함이 스며들었습니다.